누군가 말했다. 아이패드는 필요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산 다음에 필요한 걸 찾는 거라고. 살까 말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일단 샀다. 샀으니까 제대로 활용해봐야겠다. 나란히 일렬로 늘어서 있는 앱들. 이 부분은 독 메뉴이다. 내가 원하는 앱을 빠르게 들어갈 수 있다. 최대 열한 개까지 독 메뉴에 등록하거나 취소할 수 있다. 앱 실행 중에 다른 앱을 켜고 싶다면 아래를 살짝, 아주 살짝 밀어 올리면 독 메뉴가 올라온다. 하지만 세고 빠르게 올리면 사용 중인 앱이 모두 닫히므로 아주 살포시 올려야 한다. 아이패드 에어포는 홈 버튼이 없다. 터치 아이디 버튼은 화면을 끄고 켤 뿐이다. 아무리 살펴봐도 어디에도 홈 버튼이 없다. 그럼 어떻게 실행했던 앱 목록을 볼까? 바로 손가락만 있으면 된다. 하나, 둘, 셋, 네 손가락. 네 손가락을 모아 화면을 끌어오면 이전에 실행했던 앱을 확인할 수 있다. 다섯 손가락으로도 중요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. 이렇게 다섯 손가락을 모으자. 그러면 이전에 실행했던 앱들이 분할되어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된다. 그 다음엔 한 개, 두 개, 세 개, 원하는 개수만큼 앱을 종료하는 것도 가능하다. 이것이야말로 신의 손가락. 아이패드로 화면을 캡처하려면 전원과 상단 볼륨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된다. 그러나 애플 펜슬이 더 쉽다. 애플 펜슬로 왼쪽 아래 베젤을 쓱 올리면 캡처, 오른쪽 아래도 마찬가지로 캡처. 매우 간편하게 캡처가 가능하다. 아이패드로 낙서만 할 건가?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을 좀 더 생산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. 애플 펜슬로 주소창에 단어를 쓰면 자동으로 단어를 보정해준다. 네이버 검색창에서도 된다. 키보드가 없을 때 매우 유용하다. 그 밖에도 삭제, 선택, 삽입, 연결 등 다양한 기능이 있다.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다. 바로 영어만 지원한다는 것이다. 한국어 입력은 불가능하다. 너무 비싸다. 막상 쓸데없다. 차라리 맥북을 사라. 수많은 잔소리를 무시하고 아이패드를 선택했다면 이렇게 된 김에 제대로 활용하자.